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블라인드 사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1976년 10월 5일생이고요.
네.
송 씨의 남성분이십니다.
이분을 봤을 때요. 이분은 자기의 잘못을 많이 감추는 스타일이에요. 이분은 자체가 시끄러운 소리를 불러들이는 사람이고, 예, 이분의 자체, 사주 자체에서 이분은 시끄러운 소리를 불러들이는 사람이에요.
자기가요?
좋은 것보다는 안 좋은 거를 많이 불러들이는 사주예요. 근데 자기는 맞는 행동이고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볼 때는 그렇지 않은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사람 자체는 또 바른 것도 좋아하고, 예, 예, 그런 걸 좋아하지만 본인의 자체는 그러지 못해요.
올바른 거 이런 거요?
이분 결혼하셨죠?
아니요.
결혼 안 하셨다고요?
아직 네, 안 하셨어요.
총각이라고요?
네.
진짜 총각 맞아요?
결혼했던 내용은 없습니다.
그래요? 저는 총각으로 안 보이는 게 왜일까요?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때는 총각으로 안 보이고요. 이분은 두 명의 여자를 걸쳐 세 번째 여자가 본인 여자로 저는 들어오는 걸로 보여요. 이분 동거한 것도 없어요? 그건 잘 모르시죠?
그런 부분은 네, 그런 부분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볼 때는 여자는 있었어요. 아직은 두 번째 여자까지는 안 오신 것 같고 이분은 두 번째 여자가 지나야 세 번째 본인의 여자로 저는 보여요. 이분은 차라리 2년, 지금보다 2년 전이 훨씬 좋았어요. 차라리 올해부터는 이분은 별로 좋지는 않아요.
운때가요?
네, 이분 또한 또 시끄러운 소리가 들립니다. 저는. 이분은 그렇게 승승장구하는 거 그런 거 저는 안 보이고 그냥 평탄하게 유지 정도만 해도 괜찮다고 보이거든요. 이분은 10년이 지나야 그나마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사주가 지금보다는.
10년 뒤에 지금보다 더 좋다는 거예요?
네, 지금은 그냥 유지 상태 정도고 제가 볼 때는 10년이 지나야 그나마 사주가 좀 괜찮아요. 10년 후면 60 안 돼서 저는 사주가 괜찮은 걸로 보이고요.
네.
이분 여자 있는데요?
모르겠어요.
네, 지금도 여자가 있는 걸로 저는 보이거든요.
어,
이분은 여자를 싫어하는 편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분 주위에는 항상 여자가 있었고요.
음,
근데 지금 여자는 드러나지 않을 걸로 보여요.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이분은 두 번째 여자 말고 세 번째 여자가 이분의 여자라고, 만나고 있는 여자 말고 그 다음에 드러나는 여자가 이분의 여자인 것 같아요. 근데 이분은 여자를 좋아하는데도 불구하고 결혼을 안 했다고요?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보입니다. 여자도 좋아하고 술도 좋아하고 이분은 한량이에요.
네.
재주도 좋고 이분이 할 수 있는 그런 거는 되게 많지만 그걸로 인해서 이분이 그렇게 크게 뜨는 경우는 없어요. 이분은 여자만 잘 이렇게 해도 이분의 운세는 달라질 수 있는데 자꾸 여자 때문에 운세가 깎이는 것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업이겠죠.
네.
여자가 없어야 이분이 좀 운세가 좋아지는데 제가 볼 땐 여자는 계속 그냥 뭐 이렇게 썸씽이든 진짜 여자로는 지금 두 번째인 것 같고요. 세 번째 여자는 그 다음에 들어오시는 것 같고 이분 53세?
음,
55세 안에는 세 번째 여자가 들어올 것 같아요. 누구예요 이분?
이분은 배우 송승헌 씨.
제가 아는 잘생긴 분입니까?
네, 그 잘생긴 분.
네.
이분 자체는 여자 좋아해요.
근데 선생님 이분이 유지라고 아까 이야기를 하셨잖아요.
네.
지금 상황에서 유지를 말씀을 하신 거예요?
네. 탑 배우기는 하지만 탑 배우로 인식이 돼 있는 거죠. 제가 볼 땐 그렇게 크게 활동량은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런 거. 비교 대상이 전성기 때인 거죠?
네. 그리고 지금 상태는 유지.
앞으로도 계속 그 상태예요?
유지지만 제가 볼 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60세 때가 더 좋아요. 지금보다는.
그럼 이분이 살아가면서 조심을 해야 될 거라든지 그런 게 있을까요?
차라리 여자를 멀리 하신 게 낫겠죠. 이분 못하는 것도 다 잘해요. 재능이 좋아서. 아, 근데 이 사람 나이 많이 먹었네요.
네, 선생님 아시는 분이면 사실 <laughs> 세대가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네, 세대가 우리 세대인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러니까 세대가 우리 세대라서 네, 압니다.
네. 네, 그분이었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단군.